KA4 2022년형 신형 KA4 카니발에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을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키를 이용해서 무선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승하차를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 장착을 했습니다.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 관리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문이 다 닫혀 있는 상태에서 10초 이상 경과를 하시면 스마트키를 몸에 소지만 하시고 차량 옆에 접근을 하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양쪽으로 오픈이 되고요. 차량에서 1m 이상 떨어져서 약 10초 이상 또 경과를 하면 스텝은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스마트키의 원격 컨트롤 기능으로 해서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오픈이 되고요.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양쪽으로 동시에 작동을 했습니다. 문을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스텝은 문을 여는 쪽 방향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조수석도 열면 나오긴 하는데 사람이 타려고 문을 여는 쪽만 이제부터는 작동을 하게 됩니다. 스마트키의 슬라이딩 도어를 길게 눌러주셔도 스텝은 자동으로 오픈이 이루어지고요. 또 길게 다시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도어를 열게 되면 스텝이 오픈이 되면 타이어 옆으로 돌출이 됩니다. 대략 한 7, 8cm 정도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인도블록이나 경계석에 바짝 주차하실 때는 이 정도 이상 이격을 시켜서 주차를 해주셔야 스텝이 부딪혀서 파손되는 걸 막을 수가 있고요. 스텝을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발판의 깊이가 현재 가장 넓은 180mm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도록 색상은 화이트로 차량 바닥에서 지면을 향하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는 도어 하단에 있는 이 블랙 가니쉬 때문에 화이트 색상보다는 가니쉬에 어울리는 블랙으로 설치를 했을 때 조금 더 일체감이 높습니다. 기능 정지 모드를 설명을 드릴게요. 평상시는 스텝이 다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죠. 이럴 때는 운전석 문을 살짝 열어서 스텝을 꺼내 놓고 조수석도 문을 살짝 열어서 스텝을 꺼내 놓은 상태에서 순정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 5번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네, 기능이 정지됐기 때문에 문을 열거나 닫거나 해도 스텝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발판도 청소를 해주시고요. 관절의 오염물질도 청소를 해주시고, 두 달에 한 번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관절 안쪽 작동되는 샤프트의 그 은색 부분에 도포를 해주시면 부드럽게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발판 표면에 있는 은색으로 되어 있는 데코 부분은 염화칼슘이나 강한 알칼리성 세제가 묻었을 경우는 방치하시면 얼룩이나 산화부식이 생기기 때문에 물만 뿌려서 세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다시 살릴 때는 스마트키의 열린 버튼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스텝은 다시 자동으로 살아났고요. 도어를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15분 후에 자동으로 소등이 됩니다. 안전장치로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어떤 물체가 끼었을 때 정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발을 한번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접히는 도중에 이물질이 껴서 부하를 받게 되면 모터는 그 자리에서 정지를 하게 됩니다. 그냥 문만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다시 제자리로 들어가게 되고요. 스텝이 오픈된 상태로 주행을 했을 때는 차량의 속도가 10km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자동으로 발판이 나오고 들어가고 할 때 이 기능을 쓰고 싶지 않을 때는 문이 다 닫힌 상태에서 잠금 버튼 5회를 눌러서 기능을 또 정지를 시킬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발판은 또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스마트 키를 가지고 기능 on, off를 모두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열린 버튼 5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시 자동으로 살아났습니다. 이상 태경오토 스텝이었습니다.